1300m 3세 이하 루키 2경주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1번 금아시크가 좋은 출발, 12번 리저브드 존은 출발이 뒤처졌습니다. 1번 금아시크 빅투아르 기수 먼저 반마신차 앞서 나오고 이때 목차까지 좁혀 나오는 8번 위대한 한마가 바깥쪽 선두를 뺏어갑니다. 다시 한번 1마신차 벌려내는 8번 위대한 한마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11번 마루마가 바깥쪽 2위로, 1번 금아시크와 7번 킹아노가 3, 4위로, 10번 트리플 조이가 5위로 따르는 가운데 6, 7위권에는 9번 오천복과 4번 스피어퀸입니다. 바깥쪽 11번 마루마가 8번 위대한 한마를 넘어섭니다. 바깥쪽 반마신차 앞서 있고 11번, 8번 두 마리가 선두 이끌면서 3코너 빠져나와 4코너 접어듭니다. 11번 마루마와 8번 위대한 한마의 거리차는 목차입니다. 1번 금아시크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면서 3위로 감아나오고 7번 킹아노와 9번 오천복, 안쪽 4번 스피어퀸, 뒷선에는 10번 트리플 조이와 5번 희망 워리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8번 위대한 한마와 11번 마루마, 바깥쪽 1번 금아시크, 한가운데 9번 오천복까지 혼전 양상 속에서 안쪽 9번 오천복의 걸음이 돋보입니다. 이현종 기수 9번 오천복과 함께 안쪽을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남은 거리 150m 지점에서 9번 오천복과 11번 마루마, 1번 금아시크 세 마리의 3파전 9번 오천복이 격차를 2마신차까지 벌려냅니다. 9번 오천복 선두에 1번 금아시크가 2위권까지 도약합니다. 9번, 1번, 11번. 9번 오천복 이번 경주 가장 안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종반 1번 금아시크가 11번 마루마를 꺾어내면서 9번, 1번, 11번 세 마리 앞섰던 1300m 서울의 1경주.